수소경제가 삼천삼백조 원 규모라고? 화석 연료의 탄소 배출로 기후위기가 심각해지면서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필요성이 더더욱 커지고 있어. 화석 연료를 대체하기 위해 급성장하고 있는 에너지가 뭔지 알아? 바로 수소야. 수소위원회에 따르면 수소가 이천오십 년 전 세계 에너지 소비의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시장 규모는 연 삼천삼백조 원에 달한다고 해. 그럼 왜 재생에너지도 있는데 굳이 수소에너지가 필요할까? 바로바로 재생에너지의 간헐성 때문이지. 재생에너지는 날씨, 계절에 대한 편차가 크기 때문에 전력 생산 편차를 보완할 수 있는 연료 형태의 친환경 에너지가 필요해. 그래서 생산 과정부터 탄소 발생 없는 그린수소가 주목받고 있는 거야. 그린수소는 재생에너지로 만든 전기로 수전해기를 통해 생산돼. 운송 편의성을 위해 암모니아로 변환되어 보관과 이동이 된 후 수소 연료 전지를 통해 원하는 장소에서 전기를 생산하는 데 사용되지. 에스케이에코플랜트는 이런 재생에너지부터 수전해기, 그린 암모니아, 연료 전지에 이르는 그린수소 밸류체인 전 과정을 확보하고 추진 중에 있어. 최근엔 육조 원 규모의 캐나다 그린수소 상용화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등 수소 산업계에서 선도적인 지위를 확보해 나가고 있지.